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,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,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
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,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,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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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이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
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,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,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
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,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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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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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
아멘. 기쁘다 구주 오셨네. 힘차게 부릅니다. 힘차게 기쁘다. 기쁘다 구주 오셨네. 막 백성 받으라 노래여 다 일어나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. 구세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. 이 세상에 만물이라 하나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. 온 세상 세상 온 세상 세상 주 예수 오셨네. 주 예수 오셨네. 나 슬픔 고난을 다 구원하시니 다 구원하시니 다 구원. 은혜와 진리 되신 주 은혜와 진리 다 주관하시니 다 주관하시니 만국백성 모두 앞에 다 경배하여라. 한 번 더 합니다. 한 번 더. 한 번 더. 기쁘다.
이끌어주신 마백성 만들라 공경해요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. 구세주 탄생 예수님, 구세주 탄생해 다 찬양하, 다 찬양하. 이 세상에 만물을 지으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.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온 세상 죄를 사 주 예수 오셨네. 주 예수 오셨네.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. 은혜와 진리, 은혜와 진리 다 주관하시네 다 주관하신 만국 백성 백성 모두 다 경배 다.
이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 공연한 이 핸즈투가 하나님 나라에 기여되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, 이 핸즈투가 기독학생 동문사회의 유대감을 더욱 돈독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, 이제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성령님과 동행하기를 온 마음 다하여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즐거운 성탄 메리 크리스마스를 모두 외치고 공연을 마치겠습니다. 메리!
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고요.